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감사하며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창세기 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찬양 한 곡 할까요? 집사님 같이 불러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내 폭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우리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이 찬양 들어보셨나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이, 뉴, 이 찬양이요, 최근에 뉴스에 한번 나왔어요. 어떤 축구 경기였는데 일 년 동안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그 팀의 감독이 바닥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는데 이 찬양이 그 뉴스 배경에 이렇게 깔렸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축구 감독은 교회를 다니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아직 예수님을 믿고 있지는 않았는데 그 분이 이제 그 기, 기자와의 이제 인터뷰 중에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이렇게까지 된 거 보니까 이제 교회 나가야 될 것 같다고 그런 <laughs> 이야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팀의 선수 중에 하나가 맨날 새벽 기도 간다고 자기를 위해서, 그래서 이제 교회 나가보겠다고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그 뉴스의 배경음악으로 이 찬양이 깔리면서 사람들이 많이 더 많이 알게 됐습니다. 원래 유명했는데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찬양에 대해서 원래 좀 이슈가 있었어요. 이게 예배 시간에 부를 수 있는 찬양이냐, 불러서는 안 되는 찬양이냐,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어, 이 찬양이 예배곡으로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는 이유가, 왜냐하면 가사 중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한 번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찬양으로 부를 수 있냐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랬더니 누가 리플을 달았더라고요. 거기다가 그럼 에스더서는 성경에서 지울 거냐? 에스더에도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안 나오거든요. 그럼 지울 거냐? 그랬더니 또 그건 다른 문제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너무 가사가 하나님과 연관 없이 개인에게 집중되어 있다. 개인의 위로만을 위한 거다. 하나님이 높이심, 높임 받아야 할 그 예배 시간에 이런 찬양을 부를 수 없다. 뭐 여러 가지 뭐 하여튼 막 이렇게 싸우는 얘기들이 오고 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논쟁에 뛰어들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저 별로 논쟁을 안 좋아해서 이런 논쟁이 있는 데는 가능하면 껴들지 않고, 그래서 이런 찬양을 예배 시간에도 부르지 않아요. 근데 제가 왜 오늘 이 찬양을 굳이 불렀냐? 아, 이제 뭔가 마음이 바뀌어서 저도 뭔가 이게 싸움꾼이 되어봐야겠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오늘 이 창세기 삼 장의 말씀을 읽는데 이 찬양이 계속해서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제가 얘기했죠. 아니야, 나는 부르지 않을 거야. 나는 논쟁에 뛰어들지 않을 거야. 나는 이 찬양을 예배 시간에 부르지 않을 거야. 다짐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설교를 준비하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설교 제목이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가 됐고 예배 시간에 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인류가, 우리 인생들이 죄 가운데 빠져서 그 에덴에서 하나님의 낙원에서 쫓겨나는 데까지 이르는 이 장면의 한 중간 부분을, 중간 부분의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왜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라는 이 찬양이 생각났는지 오늘 한번 여러분이랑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지 않았다면 여러분, 우리는 오늘 에덴에서 편하게 잘 살고 있었을까요? 역사에 만약이 없지 않습니까? 역사에 만약이 없듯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 낙원을, 실낙원한 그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으면 죽지도 않으려니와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뱀의 유혹에 넘어가 에덴에서 쫓겨난 이후의 삶을 그냥 살 수밖에 없는 존재로 오늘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인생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선악과를 먹고 나서 우리의 인생은 사실 육체적으로는 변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육체적으로 변한 것이 없는데 달라진 것이 하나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의식하지 않아도 되었던 것, 의식하지 않던 것을 의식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조금 전까지만 해도 서로를 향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막 경탄의 찬양을 불렀어요. 와, 당신같이 아름다운 사람이 없다고, 당신같이 소중한 사람이 없다라고 그렇게 찬양을 서로 높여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서로를 바라보는 이들 그 눈앞에서 이제 다른 시선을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불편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다른 시선을 느끼며 자기를 의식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하여 수치심을 느끼, 느끼고 무화과 나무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수치심이 그냥 서로를, 서로를 향해서 느끼는 감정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느껴서는 안 되는 분을 향해서도 그 수치심을 느끼기 시작하게 됐죠. 누구였냐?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 수치심이 그들을 사로잡는 순간 이들은 하나님에게서마저 숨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가 들려오자 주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실 아담의 여러분 두려움은요, 무엇이었냐, 무엇이어야 했냐면 선악과를 먹은 것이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죄의식이 있었어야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존재로 내가 오늘 있지, 여기 있지 못했구나라고 그 마음을 차라리 가지고 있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잘 보면 아담과 하와가 느끼는 감정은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수치심이었다라는 겁니다. 벗은 것으로 인하여 그들이 숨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수치심이 그들을 감싼 순간 무엇이 문제가 되었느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정직한 마음으로 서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아, 선악과를 먹었어요 하나님 하고 고백할 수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현대인의 모습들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지금 우리의 모습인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왜 정직하게 우리가 나가지 못하는지 아세요? 그냥 대표적인 우스갯소리로 하면 왜 못 나가냐면요, 입을 옷이 없어서 못 나갑니다. 농을 열었는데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아, 입을 옷이 없다. 하나님 앞에 못 가겠다. 오늘은 예배 못 가. 그리고 신발장을 봤는데 옷을 다 입고 신발장을 나왔는데 신발이 없는 거예요. 신을 신발이 없어. 수백 개가 있지만 사람들 보기에 창피해서 가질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가방은 어때요, 여러분? 아, 야, 누구는 어? 좋은 가방 들고 왔던데, 아, 나는 난 못 가. 나는 창피해서 못 가. 난 이 가방 들고는 못 간다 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게 겉모습인 거죠. 근데 이건 제가 말씀드리는 겉모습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 안에 사로잡고 있는 그런 수치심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죄인 되는 모습을 가로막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느끼는 수치심, 다른 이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 내 삶을 아는 이들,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느껴지는 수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피하고 싶은 것이 우리라는 겁니다. 그것뿐만입니까? 내가 나를 아는데, 내가 나를 그렇게 잘 아는데 하나님 앞에 서기가 좀 껄끄러워지는 마음, 그 마음, 하나님을 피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두려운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숨어버리는 그 마음, 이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가 처음 하나님 앞에서 느낀 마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모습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이 서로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창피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게 되었고, 오히려 하나님을 불편하다고 피하는 순간까지 오고 만 것이죠. 여러분, 사탄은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자리로 이끌어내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수치스럽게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담으셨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수치스러운 존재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 스스로를 수치스럽게 만드는데 성공했다는 거예요. 서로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보지 못하고 자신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발견하지 못하게 하는 것, 사탄이 바랬던 것, 그것을 성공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오늘 수치심이 우리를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창피함, 하나님 앞에 설 때의 창피함, 사람들 앞에 설 때의 창피함, 그 불편함, 인정받을 만한 것도 없고 자랑할 만한 것도 없고 남들처럼 모든 것을 가지지도 못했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 설 때 아담과 하와가 경험했던 것처럼 그런 마음에 빠져서 오히려 하나님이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무엇인가 조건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그래도 체면이라도 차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예배할 수 있다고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뭘 만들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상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만든 것이 우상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조건을 만족시킬 때 무엇인가를 내어주는 존재, 차라리 그것이 우리에게는 맞다라고 생각하며 만든 것이 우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그렇게 수치심을 느끼고 있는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신 분이 있습니다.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정말 몰라서 물어보신 걸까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어디에 숨었는지 몰라서 너 어디 있니? 너 어디 있어? 라고 이렇게 물으면서 찾아다니신 걸까요? 사실 선악과를 먹은 것은 인생의 주인을 바꾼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벗어나겠다고 스스로 결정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며 어떻게 하시면 옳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사실 이 하지 말라 한 일을 한 인간들을 보면서요, 그냥 끝내버리셨어도 돼요. 그 자리에서 야, 안 되겠다, 너희는 끝, 내가 다시 시작할 거야. 그래도 괜찮으신 분이세요. 너희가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 내가 분명히 하지 말랬잖아 라고 화를 내시면서 당장 그들을 멸하셨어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마치 사춘기 자녀가 자기의 인생에서 부모들을 쫓아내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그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가서 화를 내지 않는 부모님들처럼, 그 문 앞에서 노크를 하며 괜찮니? 라고 물어보는 그 부모님들처럼 오늘 하나님은 마치 사춘기 소녀, 소녀를 대하듯이 그들 앞에 와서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대화를 요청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자기네, 자기의 삶에서 하나님을 쫓아내려고 노력했던 그들을 찾아가서 말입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왜 하나님이 그러셨습니까? 왜 하나님이 그들의 문을 두드리면서 너 안에 있니? 괜찮니? 어때? 라고 왜 물어보신 것입니까? 나무 뒤에 숨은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신 것, 그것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수치스럽게 여기고 서로를, 서로를 창피하게 여기고 있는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서 추방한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의 문을 두드리면서 너 거기 있니? 라고 묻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갈급하게 찾으시고 얼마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제대로 살기를 원하시는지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그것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에 그 제이아이 패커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쓴 책인데요. 여기 리젠트 컬리지 있죠? 리젠트, 밴쿠버에 있는 유명한 신학교입니다. 거기에서 이십 세기에서 이십 세기 신학자 중에 가장 유명하다는 그 제이아이 패커라는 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을 쓰셨는데요. 그 책 내용의 일부분을 빌리자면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기 전에는 인간들 없이도 행복하셨다. 인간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그냥 그들을 멸망시켜 버리셨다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행복하셨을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인들에게 사랑을 쏟으셨다. 이것이 뜻하는 바는 하나님의 자유롭고 자발적인 선택에 의해 그들을 모두 하늘나라로 데려가기까지는 하나님이 다시는 온전하고 순수한 행복을 알지 않으시리라는 의미다. 하나님은 이제부터 영원까지 자신의 행복이 우리에 의해 결정되도록 하기로 결심하셨다.
이것은 왜 죄인 하나가 회개하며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는지, 그리고 왜 하나님이 우리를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앞에서 흠없이 서게 하실 때 큰 기쁨이 있을 것인지를 설명해 준다. 여러분, 저는 이 말이 너무나 좋더라고요. 하나님은 이제부터 영원까지 자신의 행복이 우리에 의해 결정되도록 하기로 결심하셨다. 우리와 상관없이 살으셔도 계셔도 존재하셔도 괜찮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분리되어 계시지 아니하시고 그분을 떠나려고 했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 의해서 그분의 행복이 결정되도록 하기로 결심하셨다는 이 말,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을 피해 숨은 우리 인간을 찾아오셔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부르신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 바로 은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아마 이렇게 반문하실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아이, 목사님 아직 성경을 덜 읽으셨군요. 오늘 거기까지만 읽으셨나 봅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 분명히 있는데 말입니다 라고 저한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래도 창세기 삼 장은 수십 번 읽었잖아요. 성경 읽으려고 할 때마다 창세기 삼 장은 그래도 한 번씩 지나가셔서 내용 잘 아시죠? 창세기 삼 장에 이 이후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예, 징계하시는 말씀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니, 사랑하신다면서 무슨 징계입니까? 분명히 이 본문에 이어서 하나님이 그들을 강하게 꾸짖으시고 징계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 찾아오심이 징계하기 위함이지 어찌 사랑 때문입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저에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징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그 말씀하시는 한마디 한마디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게 담겨져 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징계하시기를 출산의 고통과 일을 하지 않으면 먹을 수 없는 세상을 살게 하시겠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냥 넘어가시지 않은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징계의 모습을 잘 보십시오. 출산의 고통과 일을 하지 않으면 먹을 수 없는 것, 우리가 대를 이어 생명을 이어가는 것, 우리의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은 그 모습 속에 우리가 죄인인 것을 먼저는 담아두셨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불쌍한 일이죠. 자녀들을 볼 때마다, 자녀들이 태어날 때마다 우리가 징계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징계 속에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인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낳고 키울 때마다, 그 자녀가 우리의 삶에 태어나서 대를 이어갈 때마다, 아, 우리는 스스로 이 고난을 벗어날 수 없는 존재구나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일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 고난된, 고난된 세상 속에서 일을 하지 않고는 먹고 살 수 없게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은 그 어떤 일을 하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인임을 언제나 깨닫게 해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삶 속에 그 징계를 새겨 넣으셨다라는 겁니다.
이 고통이 어디서 왔는지, 이 세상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우리에게 생각할 기회를 하나님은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은혜를 깨달아서 은혜를 찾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기를 하나님은 바라셨던 것입니다. 벌을 주기 위한 징계가 아니라 저주의 세상 속에 있는 우리에게 은혜가 무엇인가에 마음을 두게 하시기 위한 징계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삼 장 이십이 절을 우리는 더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분명히 에덴, 하나님의 그 낙원에 있었다면 우리는 고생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낙원에서 쫓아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이 사람을 쫓아내시면서 그 광야로 우리를 내모시면서 하신 말씀, 이것이 바로 큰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이, 죄인이 영원히 사는 곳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죄인이 영원히 사는 곳. 죄인이 영원히, 맞아요, 지옥. 죄인이 영원히 사는 곳이 지옥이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계속해서 그 실낙원 하지 않고 그 낙원에서 생명나무에 손을 대었다라고 생각해 보시죠. 그럼 그곳이 무엇이 됩니까? 지옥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죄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생명나무에 손을 대는 순간 그곳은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생명나무에 손을 대면 영원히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채 지옥으로서 그 시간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징계를 하시고 그 낙원으로부터, 에덴으로부터 이 인생들을 쫓아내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 지옥을 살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을 막기 위하여 하나님은 에덴으로부터 아담과 하와를 내보내셨습니다. 출애굽 공동체가 저는 생각나더라고요. 출애굽 공동체에게 여러분 애굽과 가나안을 선택하라 한다면 애굽이 더 좋은 곳이에요. 하나님, 이 애굽 사람들 다 멸하시고 우리 여기에 그냥 남겨둬 주세요라고 말하면 더 좋을 거예요. 그런데 애굽에 남아있으면 뭐가 그들을 지배해요? 지금까지의 삶의 습성, 죄가 그들을 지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광야로 내쫓으셨습니다. 광야로 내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만드셨고 애굽에 비하면 형편없는 땅 그 가나안으로 그들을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게 만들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렇기에 때로는 이렇게 오히려 낙원을 잃은 삶, 광야로 내보내진 삶이 더 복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입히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그들을 쫓아내실 때에 옷을 입혀서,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옷을 입혀서 내어 보내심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처음에 무엇 때문에 숨었다고 되었죠? 벗었기 때문에 창피해서 숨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럼 옷을 입혀주셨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나를 찾아오라 하시는 겁니다. 광야로 내보내시면서 그 낙원에서 내어 쫓으시면서 이제, 이제부터 니네들이 그럼 알아서 살아봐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수치스러워서 나오지 못했니? 그럼 내가 너희에게 옷을 줄게 라고 옷을 직접 만들어 입히시면서 언제든지 그러니 나를 찾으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어디 있는데요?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찾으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있으니 내가 너희를 따라갈 테니 너희가 옷을 입고 창피해하지 않으면 나를 찾으라고 하나님은 옷까지 입혀서 그들을 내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십오 절 말씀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를 속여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살아가는 것을 수치스럽게 만들었던 사탄의 머리를 하나님께서 깨트리시겠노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이라는 소망의 존재를 약속하십니다. 인생에게 고통이 될 그 여자의 후손, 그런데 그 후손 가운데 죽은 자인 우리를 살리고 죄를 이기는 승리의 길로 가게 하실 분으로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이 오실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것이 죄를 짓고 잘못된 수치심에 빠져 하나님을 자신의 인생으로부터 추방하려 했던 인생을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시면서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리 차이고 저리 차이며 사는 동안 우리 영혼은 자꾸 메말라 가고 있었는데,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지만 허무감이 찾아오기도 하고 외로움이 목이 메기도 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었는데, 모두가 즐거워 보이는 세상에서 홀로 외톨이가 된 듯한 느낌을 받기도 했었는데, 나 혼자만 덩그러니 던져져 있는 존재와 같이 느끼, 느껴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 수치심 속에서 두려움에 빠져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거기를 찾아오시면서 이 모든 은혜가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혼자 걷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수치스러워서 숨었느냐? 괜찮다. 내가 너를 위해 옷을 만들겠노라. 그리고 네가 망쳐서 끝나버릴 거라고 생각했던 이 모든 역사를 내가 뒤바꾸어서 구원의 완전한 역사로 바꾸겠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실패하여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찾아내시고 그 앞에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너 실패했니? 괜찮아. 내가 실패하지 않아. 나는 결코 실패하지 않아. 그러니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위해선 우리의 자격과 조건, 헌신이 그래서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한다. 나를 믿어라. 내 손을 잡으라 하시는 그 말씀 말입니다. 성경이 왜 기록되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까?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현실에서 답을 찾고자 하던 이들에게 너희가 그렇게 가치 없게 여기던 하나님을 찾는 것이 진정한 답이다, 그것이 능력이다 라는 것을 그 역사 속에서 증명하여 보여주시기 위하여 기록된 것이 성경 아닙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완전한 역사가 인간의 끊임없는 실패 속에서도 완성되어 가고 있음을 보여준 것이 바로 성경 아닙니까? 우리가 가장 그 어둠, 어둠 속 그 깊은 밑바닥 속에서 우물 속에서 눈물 흘리고 있을 때에 손을 내밀어 건져내신 분이 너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보여주시기 위하여 기록된 것이 성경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가 한 것이라고는 예수님을 못 박은 것밖에 없는 그 십자가가 우리의 최종 구원의 답이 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기록된 것이 바로 성경 아닙니까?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반드시 찾아갈 것이고 너희의 손을 잡고 이 구원의 역사를 끝낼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사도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사도 베드로는요, 정말 창피해서 도망가야 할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저주 부인했습니다. 벌거벗은 사람과 같죠. 예수님이 그 모습을 지켜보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아무것도 한 것 없는데, 그가 한 것이라고는 저주하고 부인한 것 거기서 그냥 끝났는데 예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신 그곳에서 그의 구원은 다시 시작됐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핍박하는 십자가의 원수였습니다. 교회의 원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갈기갈기 찢어놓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부르셔서 십자가의 증인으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한다 고백하는 사도로 그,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수치스럽게 여기는 모습, 힘들어하는 모습, 그 모습을 해결하라고, 해결하고 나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저주했던 그 모습 네가 해결하고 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모습 네가 해결하고 와. 교회를 찢어놨던 그 모습, 십자가의 원수로 살았던 그 모습 네가 해결하고 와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그 가장 깊은 어둠 속, 죄악 속, 괴로워하고 있던, 힘들어하고 있던, 눈물 짓고 있던 그 속으로 찾아오셔서 내가 해결할 테니까 너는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십니다. 죄와 괴로움 속에 있던 모습 다 스스로 해결하고 나오라 하시지 않고 무너진 모습 그대로 만나 주시겠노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결코 여러분을 혼자 두고 두지 않겠노라고 말씀하시는 지금 이 하나님의 사랑의 그 고백을 믿고 듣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가장 힘들었던 자리에 오셔서 나의 은혜로 너희를 살게 해주겠노라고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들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을 믿는 시편 기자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시편 삼십 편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 잠시 밤이 오는 것 같을 수 있습니다. 지금 잠시 수치스러움에 괴로움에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아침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그 어둠 속에서 괴로워하는 것으로 끝날 인생들 아니야. 너희 거기서 창피해하는 것으로 끝날 인생들 아니야. 너희 눈물 흘리고 괴로워하는 그, 그렇게 끝날 인생들 아니야. 반드시 너희를 내가 일으켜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침을 기쁨으로 맞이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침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겠노라고 하시며 독생자 예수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의 현실이 더 이상 수치가 아니고 괴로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런 나의 모습을 싫어할까? 하나님 앞에 이런 모습까지 보여야 할까? 이런 것 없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지? 혹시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 없나? 나를 미워하시나? 이런 의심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저 우리를 찾으시고 동행하시며 함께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그날까지 그 손을 잡고 우리와 함께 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날까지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의 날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니 혹시나 경험하는 이 땅에서의 좌절과 실패 속에서도 우리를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하신 목적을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사는 오늘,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까 제게 책, 책에서 인용했던 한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며 설교를 끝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제부터 영원까지 자신의 행복이 우리에 의해 결정되도록 하기로 결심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는 이렇게 중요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혼자 걷지 않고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다시 일어나십시오. 눈물 짓지 말고 일어나 웃으시며 찬양하며 담대히 창조된 목적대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